할렐루야. 여름이라서 우리 성도님들이 많이 여행을 가신 것 같아요. 한두 분이 못 오시면 마음이 덜컹덜컹해요. 그래서 오늘 예배 순서도 막 어떻게 그냥 처음 있는 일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한 번 빠지시면은 앞에 있는 목회자가 이렇게 큰 영향을 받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주일날은, 거룩한 주일은 하나님께 영광의 예배를 드리는 날이다. 그리고 또 혹 무슨 일이 있으시면 미리 좀 알려주시면 제가 걱정을 덜하고 다녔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께서 그렇게 잘 도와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예수 믿고 새 생명을 얻은 성도는 뭐가 달라도 다릅니다. 여러분들처럼 표가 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구원받고 영생을 얻고 생명력이 넘치는 성도들의 증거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생명의 메시지를 전한다고 하는 거예요. 구원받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성도는 자신에게서 풍겨져 나오는 생명의 향기를 감추지를 않습니다. 오히려 어디를 가든지 주위 사람들에게 생명을 나누고 끼치고 또 섬기는 삶을 산다고 하는 말이에요. 오늘 이 아침에 예배를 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런 삶을 살 수 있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생명의 메시지를 드러낸다고 하는 것, 생명의 메시지를 전하는 것, 이걸 두 글자로 뭐라 그랬죠? 전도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시고 내 심령 가운데 성령을 보내주셨어요. 여러분 믿습니까? 어디 계셔요? 내 안에. 예. 근데 왜 성령님을 보내주셨다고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온전히 살고 또 하나님 알지 못하는 영혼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온전히 구원해 주라고 나에게 성령을 보내주셨어요. 왜 보내주셨어? 내가 그렇게 하면 되는데. 내 능력 갖고 안 되니까, 내 인격 갖고 안 되니까 그 성령님, 보내주신 성령님을 잘 의지하고 그 성령님이 시키시는 대로 순종하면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다고 하는 말이에요. 여러분, 교회 안에서 다른 사람을 신앙으로 권면하고 이끌어주는 분들이 어떤 분들이에요? 믿음이 좋은 분들이에요? 믿음이 없는 분들이에요? 너무 어려운 질문했나요? 믿음이 좋은 분들이죠. 믿음이 좋은 분들이 신앙으로 권면해주고 이렇게 합시다, 이렇게 합시다 그러잖아요. 마찬가지예요. 교회 밖에서도 영적으로 이끌어주는 리더십, 하나님 알지 못하는 영혼들에게 이렇게 하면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 구원받아요. 이렇게 하면 어려운 일들 극복할 수 있어요. 영적으로 이끌어주는 리더십이 뭐라고요? 두 글자로 전도라고 하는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그렇게 전도하면 성령께서 반드시 도와주세요. 그리고 잘할 수 있도록 지도하시고 필요한 능력도 주시고 나에게 지혜도 주시고 그 모든 것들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전도하는 거는 특별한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 거창한 게 아니라 성령님께, 성령님 이거 제 능력 갖고 안 되는 것 같아요. 저를 사용해 주세요. 내 시간과 마음을 드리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그 영혼들을 사용하셔서 전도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신다고 하는 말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랑하셨던 성경의 인물들 치고 이 전도를 하지 않은 인물은 아무도 없습니다. 오늘 본문의 주인공 누구죠? 베드로. 오늘 베드로를 살펴보면서 베드로는 도대체 어떻게 전도했는지 살펴보며 은혜를 나누려고 그래요. 자, 먼저 베드로는 처음부터 전도를 잘했을까요? 아니에요. 뉘앙스만 봐도 알잖아, 딱. 네, 그렇지 않았어요. 예수님께로부터 제자로 선택을 받아가지고 예수님 밑에서 훈련받을 때에 전도 잘 못했어요. 여러분 성경 복음서 읽어보세요. 베드로가 전도를 잘했다고 하는 내용이 어디 나와요? 그거 찾아오시면 제가 상품을 드릴게요. 없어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전도를 해라 보내신 기록은 있지만 특별히 베드로가 또 제자들이 무슨 메시지를 전하고 어떻게 구원을 시켰는지 이렇게 그런 기록은 아무데도 나오진 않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3년을 숙식을 하면서 늘 말씀을 듣고 배웠지만 막상 전도해라, 복음 전해라 그러면 어떻게 했다고요? 뭘 해야 될지 막막했단 말이에요. 예수님의 후반기, 사역 후반기 시대는 어땠습니까? 예수님께서 모함을 받으시기 시작했어요. 핍박을 받으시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부터 제자들은 더 좌우로 안 서게 됐어요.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셨는지도 몰라요. 예수님이 왜 십자가에 못 박히셔야 되는지도 몰라요. 심지어는 내가 이제 곧 십자가를 져야 된다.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을 때 베드로가 뭐라고 그럽니까? 주님, 안 됩니다. 그때 주님이 뭐라고 그러십니까? 너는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는구나. 사탄이라고 하는 이야기까지 들을 정도로 그는 심한 꾸중을 받았습니다.
어때요? 십자가를 지실 때, 예수님께서 체포되셔서 이제 십자가를 지실 때, 아니 그 정도로 막았으면 십자가 제가 지겠습니다. 그래야 정상이잖아요. 어땠습니까? 예수님 곁을 도망쳐 있다가 결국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을 했어요. 몇 번이나? 세 번이나. 예수님을 증거하는 사람이 아니라 예수님을 부인하고 배반했던 사람이 베드로라는 말이에요. 여러분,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가 3일 만에 부활하셔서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라는 게 입증이 되었는데도 베드로는 전도하지 않았습니다. 부활하신 후 예수님을 만난 다음엔 어땠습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후에도 베드로는 전도는커녕 제자들 다 모아놓고, 야, 이제 예수님도 안 계시는데 우리가 여기서 뭘 하겠냐? 에이, 나는 그냥 고향 가서 고기나 잡을란다. 수제자라고 하는 사람이 다른 사람 제자들 다 모아놓고 이렇게 행동하니까 다른 제자들이 영향을 받아야 안 받아요? 아유, 나도 고기 잡으러 갈래. 우리도 따라갈게 하고 다 우르르 고기를 잡으러 가는 거예요. 여러분, 베드로가 이렇게 전도의 전자도 모르는 사람이었다는 말이에요. 혹시 여러분들 가운데 아유, 나는 전도 정말 못하겠어요. 지금까지 전도 해본 적 한 번도 없어요. 부끄러워하시는 분들 베드로 보고 위로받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배신은 안 하시잖아, 그래도. 응? 위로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복음서에서는 그렇게 전도의 젬뱅이가 사도행전에 딱 들어오면 빛을 발하기 시작합니다. 언제든지 어디서든지 어떤 불리한 상황에서든지 복음을 증거하기 시작해요. 조롱을 받아도 증거하고 협박을 받아도 핍박을 받아도 전도하고 감옥에 가서도 전도합니다. 사도행전은 초대교회의 부흥 기록이라고 할 수 있는데 전반기 그 중에 반은 베드로를 중심으로 한 전도 부흥이고 나머지 반은 사도 바울이 주도하는 전도 부흥이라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눈부시게 전도하는 베드로의 모습은 우리가 사도행전을 읽을 때마다 참으로 은혜롭습니다. 여러분, 전도 젬뱅이었던 베드로가 어떻게 전도 왕이 되는지 오늘은 그 말씀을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눕니다. 첫 번째는 베드로는 오순절 성령 충만함을 받고 모든 것이 바뀌었다는 거예요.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모든 게 바뀌었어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40일 만에 승천하셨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그 전에 제자들에게 이렇게 당부하셨어요. 너희는 예루살렘에 가서 거기에서 기다려라. 거기서 성령의 세례를 받을 거다. 성령 세례를 주실 것을 약속하셨어요. 그래서 제자들이 어디에 모여요? 어디요? 마가의 다락방. 예, 맞아요. 제자들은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님이 오시기를 간절히 기다렸어요. 간절히 기도하면서 기다렸을 때 마침내 성령의 임재하심을 경험합니다. 성령은 하나님의 영, 그리스도의 영, 진리의 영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5장 26, 27절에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오시는 진리의 영이 오시면 그 영이 나를 위하여 증언할 것이다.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나의 증인이 될 것이다. 아멘. 요한복음 16장 12절 13절에 그러나 그분 곧 진리의 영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실 것이다. 그가 자기 마음대로 말씀하지 않으시고 듣는 것만 일러주실 것이요 앞으로 올 일들을 너희에게 일러주실 것이다. 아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미리 성령님이 어떤 분이신지 어떤 일을 하실 것인지 미리 알려주셨어요. 내가 승천하고 나면 약속대로 너희가 성령을 받을 텐데 그분이 너희에게 십자가의 의미도 알려주시고 그리스도의 부활의 의미도 알려주셔서 너희가 나의 증인이 되게 하실 것이다. 너희가 나의 증인이 되게 하실 것이다. 이렇게 미리 알려주세요. 자, 마가의 다락방에서 제자들이 성령을 받고 나서 특별히 베드로가 어떻게 달라졌나 찾아볼게요. 마가의 다락방에서 제자들이 모두 성령을 받고 나니까 성령이 시키는 대로 제일 먼저 무슨 일이 일어나요? 각 사람들이 뭐를 얘기해요? 방언을 말하기 시작했어요. 방언을 말하기 시작했어요. 그 방언이 처음 듣는 얘기야. 그러니까 각 지방에 있었던 인근의 사람들이 그 소리를 듣고 전부 다 몰려들었습니다. 그리고 말하기를 이 사람들이 전부 다 갈릴리 사람들인데 어떻게 각 지방 방언을 말하고 있나 놀래면서 한편으로는 조롱하는 거예요. 저 사람들 저거 술 취한 거 아니야? 사실 제자들도 당황스럽기는 마찬가지예요. 제자들이 이런 경험이 있었습니까? 없었어요. 제자들도 처음 성령을 받고 자기들도 스스로 놀래버렸습니다. 그거에 적응할 시간도 없이 자신들을 조롱하는 그 사람들한테 뭐라도 해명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때 베드로가 일어나는 거예요.
아, 글씨 우리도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우리도 잘 모르겠시요 하면서 머리를 긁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냐면 곧바로 낭랑하고 당당한 목소리로 생명의 메시지를 증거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일은 하나님께서 예언자 요엘을 시켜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진 겁니다 하면서 유창하게 말을 이어가는 거예요. 그날 베드로의 이 설교를 듣고 3,000명이 회심을 하고 주님께로 돌아왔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리고 이때뿐만이 아니에요. 일이 생길 때마다 베드로가 입만 열면 전도가 그의 입에서 복음이 쏟아져 나오는 거예요. 불처럼 뿜어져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 그전에는 명색이 그래도 수제자인데 체면이 있지. 베드로가 전도 잘하고 싶었겠어요? 못하고 싶었겠어요? 잘하고 싶었죠. 본인도 잘하고 싶었을 거예요. 본인도 잘하고 싶었는데 그래도 못하다가 어때요? 결국 예수님을 세 번씩이나 부인했었는데 이제는 복음 전파가 너무나도 자연스러워진 거예요. 너무나도 당당하고 너무나도 유창하고, 그래서 이제는 사도 베드로 그러면 어때요? 아, 복음 전도자, 이렇게 바뀌어버린 거예요. 뿐만 아니라 베드로 이 자신 스스로도 모든 생각이, 모든 생활이 복음 전도를 위해서 초점이 딱 맞춰졌다고 하는 말이에요. 할렐루야. 언제 이렇게 됐다고요? 성령 세례를 받고, 성령 세례를 받고. 사랑하는 여러분, 성령 세례를 받으면 복음을 증거하게 되어 있습니다. 성령은 진리의 영이시기 때문에 모든 사람을 진리가 되시는 예수님께로 인도하시는 게 성령의 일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말이에요. 오늘 이 아침에 예배드리는 여러분 가운데 성령의 경험을 하신 분, 성령 체험하신 분들 계실 겁니다. 성령 세례 받으신 분 계실 거예요. 성령의 은혜를 경험하고 성령의 도우심을 경험하고 그 모든 것들을 체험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복음을 증거하시기 바랍니다. 복음을 증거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복음을 증거하라고 성령의 체험을 주신 거예요. 다른 사람들한테 기죽지 말라고, 나도 성령 체험했어, 그거 얘기하라고 이 성령 체험 주신 거 절대로 아니에요. 여러분 마음 만족하라고 주신 거 아니에요. 추억하라고 주신 거 아니에요. 자랑하라고 주신 거 아니에요. 뭐 하라고? 복음을 증거하라고.
복음을 증거하라고 성령 체험을 나한테 주셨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이 시간 성령의 충만함을 사모하는 여러분, 성령 받고 전도하는 우리 시애틀 금란교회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요, 베드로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의미를 전했다고 하는 거예요. 십자가의 의미. 오늘 사도행전 2장 23절에 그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준 바 되었거늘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못 박아 죽였으나. 아멘. 지금 베드로가 누구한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고 얘기합니까? 누가 십자가에 못을 박았대요? 십자가형 판결을 내린 본디오 빌라도입니까? 아니면 직접 때리고 못질한 로마 병사들입니까? 아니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자고 모의했던 이스라엘의 종교 지도자들입니까? 누굽니까? 아니에요. 바로 여러분이 못 박았습니다. 여러분이 못 박았습니다. 무슨 소리요? 당신들이 무법자들의 손에 그 손을 빌려서 당신들이 직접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거 아니요? 예수님이 신문 받을 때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라, 못 박아라, 못 박아라 했던 것은 바로 당신 이스라엘 백성들 아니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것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자리에 앉아있는 우리도 마찬가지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것은 이스라엘 백성이었다고 우리가 말할 수 있습니까? 우리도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지 않았습니까? 바로 내가 이익을 저울질하다가 예수님을 버리고 예수님을 외면하고 내가 예수님에 대해서 무관심하고 내가 하나님을 경배하고 싶어하지 않았고 세상 사람들 사는 그런 기준대로 살기 위해서 또 때로는 튀어 보이기 위해서 때로는 튀기 싫어서 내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지 않았습니까? 사도행전 2장 36절에 그러므로 확실히 알아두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주님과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습니다. 아멘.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것은 바로 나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것은 바로 나다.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깨닫지를 못하면 누구든지 회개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회개하지 못하면 절대로 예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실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죄인이라고 하는 것을 알아야만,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깨달아야만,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고백해야만 그때 주님께서 내 죄를 씻어주실 수가 있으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베드로는 여러분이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님, 여러분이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님이라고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로마서 4장 25절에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예수님을 어떻게 받아들이셨습니까? 어떻게 예수님을 여러분 마음속에 모시게 되었습니까? 내가 죄인이라고 고백할 때, 내가 죄인이라고 회개할 때 주님께서는 나를 찾아오셔서 내 죄를 씻어주시고 나를 위해서 피를 흘려주시고 나를 여전히 죄인이지만 내가 너를 의롭다고, 너를 의인이라고 인정해 라고 의인으로 생각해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예배를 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이 시간 예수님을 내가 십자가에 못 박은 죄인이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죄인은 다른 사람이 아니라 바로 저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베드로는 그리스도의 부활의 의미를 전했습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의 의미를 전했어요. 십자가에서 운명하신 예수님은 무덤에 묻히셨습니다. 그러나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부활하셨어요. 여러분, 이 부활의 의미가 뭐냐? 무엇보다도 첫 번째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하는 것을 입증하신 겁니다. 사도행전 2장 33절에 하나님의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심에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가 보고 듣는 이것을 보여주셨느니라. 아멘. 뿐만 아니라 부활의 의미가 뭡니까? 예수님께서 사망의 권세를 이기심으로 예수님을 믿는 우리도 사망의 권세를 이길 수 있을 거라고 하는 확신을 우리에게 보여주셨다고 하는 말이에요.
사도행전 2장 24절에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어 있을 수 없었습니다. 아멘. 베드로는 부활의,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의미를 조목조목 설명하면서 전도했다는 말이에요. 여러분, 잠깐 좋은 것 소개하는 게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전하는 것, 이게 전도라고 하는 거예요. 영원한 생명을 전하는 것. 오늘 베드로의 전도의 그 세 가지 모양 어떻습니까? 성령 충만하니까 베드로가 바뀌지 않습니까? 전도를 전혀 하지 못하던 베드로가 담대하게, 자기가 하는 게 아니에요. 누가 하는 거예요? 성령께서 하시는 거예요. 베드로를 사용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입으면 나도 모르던 용기가, 나도 모르던 능력이, 나도 모르던 지혜가 성령께서 사용하셔서 나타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성령 세례를 받고 성령의 은혜 체험을 한 저와 여러분들이 성령 체험을 하셨다면 달라져서 베드로와 같이 십자가의 의미를 증거하고 부활의 의미를 증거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베드로의 전도예요. 우리가 복음을 증거해야 되는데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영혼들에게 생명을 전한다는 것, 생명길로 이끈다고 하는 것, 이것이 얼마나 귀하고 중요한 일인지 모릅니다. 이제 좀 시간이 지났지만 일본에서 아주 선풍적인 인기를 끄는 그런 칫솔이 있어요. 이 칫솔은 치약이 묻어있지 않는데 이 칫솔에 물을 묻혀가지고 칫솔질을 하면 치약이 저절로 나온다는 거예요. 이 칫솔을 만든 사람은 원래 처음부터 칫솔 사업을 하던 사람이 아닙니다. 원래 다른 사업을 하다가 그 사업에 실패를 했어요. 그래서 수년 동안 다시 사업을 시작해보려고 애를 쓰다가 하는 일마다 되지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빚만 늘어가게 되다가 결국은 생활고를 이기지 못하고 자살을 결심합니다. 단단히 마음을 먹고 동네 뒷산으로 올라가서 자살하기 바로 직전에 잠시 벤치에 앉아서 생각에 잠겼어요.
벤치에 앉는 순간 죽을 걸 생각하니까 너무나도 기가 막혔어요. 지난 세월이 주마등처럼 쑥 스쳐 지나갔습니다. 하염없이 눈에서 눈물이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주체할 수가 없었어요. 호주머니를 뒤졌지만 손수건이 나오지 않아서 눈물을 닦을 수가 없었어요. 근데 마침 옆에 보니까 휴지가 하나 있었어요. 무심코 그 휴지를 집었는데 자세히 보니까 그것은 휴지가 아니라 전도지였어요. 눈물과 콧물이 뒤범벅이 된 얼굴을 닦기 위해서 그것을 드는 순간 이런 말씀이 눈에 들어왔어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버리라. 이는 저가 너희를 권고하심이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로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이 말씀을 보는 순간 그는 마음이 뜨거워지기 시작했어요. 다시 살아야겠다는 생각이 꿈틀거렸어요. 눈이 번쩍 뜨였습니다. 그는 자살을 포기하고 동네로 다시 내려왔어요. 마음을 고쳐먹은 그가 제일 먼저 간 곳이 어딜까요? 교회였어요. 교회 다니면서 믿음이 점점 성장한 그는 믿음 생활도 아주 열심히 했습니다. 말씀으로 은혜를 받은 그는 하나님 앞에서 간절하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나에게 기회를 한번 더 주십시오. 내가 살 길을 열어 주옵소서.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던 그에게 갑자기 사업 아이템이 떠오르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지혜라고 믿고 그는 그것을 구체적으로 실행에 옮겼는데 그게 바로 나이손 칫솔이라고 하는 것을 만들게 되었는데 그것이 선풍적인 인기를 끌게 됐고 사업에 성공했을 뿐만 아니라 엄청난 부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선교와 구제 사업을 위해서 지금도 아주 많은 일을 감당하고 있다고 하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페더럴 웨이, 이 지역에 나이손 칫솔 사장과 같은 사람 있습니까? 없습니까? 정말 죽지 못해서 살아갑니다. 근데 그들이 죽지 않고 살기 위해서 복음이 필요할까요? 필요 없을까요? 절대로 필요합니다.
자살을 결심할 때까지도 교회에 갈 마음이 전혀 없었던 나희선 사장이었지만 죽으려고 하는 순간 보게 된 그 한 장의 전도지에서 그에게 가장 필요한 것들이 다 들어있게 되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부르심, 하나님께서 주시는 쉼, 하나님께서 주시는 구원, 주님께 돌아가는 것, 하나님을 믿는 믿음, 이 모든 게 그 안에 있었다는 거예요. 그 전도지를 통해서 그를 깨닫게 하신 것은 하나님이시지만 그 전도지를 뿌린 것은 누굴까요? 바로 성도들의 수고였다고 하는 말이에요. 성도의 일이에요. 내가 돌린 이 한 장의 전도지로 누군가의 영혼이 죽음에서 생명으로 돌아서고 그 인생이 회복되어 가지고 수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다고 하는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런 일에 쓰임을 받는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우리는 이것을 고귀한 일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전도자를 얼마나 기뻐하시면서 귀하게 여기시겠습니까? 오늘 이 아침에 여기 모여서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먼저 영생을 얻고 생명력이 넘치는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성령 충만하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생명의 메시지를 담대하게 또 기쁨으로 전하는 일에 온전히 쓰임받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베드로의 전도를 통해서 우리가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하신